숙제 앞에, 응? 숙제 십육부터 십육부터 이십삼까지 풀어. 풀고 채점. 자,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뭐야? 나누기는 지수끼리 빼는 거지. 그럼 A M승의 N승은 엠엔승이지. 이거는 에이엠승 비엠승, 오케이? 이거는 이렇게 되겠지. <clears throat> 제곱은 <coughs> 이 제곱이고 이렇게 되지. 그럼 일 번 오의 제곱에 오의 A승 육백이십오는 오의 몇 승인지 알아 몰라? 오 네 승이 아니라 사 승.
네승.
오의 이 더하기 A가 오의 사니까 A는 이가 되겠지. 그 다음 오 번 보겠어. 그럼 오에 육 더하기 사에이가 십팔이지.
네.
그럼 사에이는 십이지. A는 삼 나왔어, 안 나왔어? 나오겠지? 이것일 때 A의 육 엑스를 구하라. A의 이 엑스에 세제곱하면 삼이 육이니까 나와, 안 나와? 나오겠지? X 구하는 방법, 밑을 삼으로 통일해. 응? 그럼 X는 오가 나오겠지.